임영웅 채널 백만 구독자 여러분들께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가수라는 직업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이 늘 기쁘고 행복합니다. 방송 및 씨에프 촬영 현장, 그리고 일상 등을 많은 분들께서 보시고 사랑해주시는 덕분에 구독자 백만이라는 엄청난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수로서 사랑받는 것도 꿈만 같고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을 때가 많은데 유튜브 구독자 백만이라니 이 또한 실감이 나질 않네요. 하하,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신 백만 구독자라는 영광. 늘 처음에 간절했던 마음처럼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늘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건행.
내린다.
어디 안 한다 이거.
아, 일어나지 맙시다. 일어나면 안 돼.
영웅아 건행! 영웅아 건행! 영웅아 뒤에 한번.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해요. 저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유, 이렇게 행복했던 생일이 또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얼른 이 코로나가 빨리 물러가서 여러분들 공연장에서 뵙고 신나게 같이 놀고 또 때론 잔잔한 노래하면서 같이 공감하고 하고 싶은데 아쉽게도 상황이 안 좋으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많이 기다려주실 거죠? 네! 얼른 이 코로나가 물러가서 즐거운 행사장에서 또 공연장에서 얼른 뵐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임영웅 씨 사진 너무 저 무빙워크 타신 줄 알았어요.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도는 모습 보니까 너무나 어, 이렇게 잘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네, 제가 임영웅 씨를 만나게 되다니 너무나도 영광스럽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네, 일단 이공이공 올해 남자 트로트 가수이자, 아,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네,
이자 올해 남자 광고 모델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네, 네.
무려 이관왕인데요. 수상소감 한 말씀 여쭐게요.
어, 최근에 제가 이제 시상식에서 상을 좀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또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 상을 또 두 개나 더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시는 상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 올 한 해 참 임영웅 씨께서 많은 사랑을 받으셨잖아요. 그런데 그걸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임영웅 씨께서 어떤 행보를 걸어갈지에 대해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음,
앞으로, 어, 트로트의 주역으로서 이런 길을 걸어가고 싶다 하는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뭐 딱히 그런 목표를 정해놓진 않았는데 최근에 어, 시상식에서 이미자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 트로트 백 년의 역사를 선배님들이 이렇게 닦아왔으니까 앞으로의 트로트 백 년을 후배들에게 맡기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그 말씀을 해주실 때, 그 말을 들었을 때 엄청나게 큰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네.
내가 트로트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큰 자부심이 생겨서 어, 그런 트로트를 어, 더 많이 발전시키는 데 좀 노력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아마 임영웅 씨라면 너무나도 그 길을 건강하게 잘 걸어가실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지금부터 팬들께, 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또 팬클럽 영웅시대 분들과 임영웅 씨를 사랑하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분들을 향해서 간단하게 포토타임을 저희가 가져도 될까요?
네네. 아, 너무 좋죠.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어, 맞아. 네, 안녕하십니까. 임영웅입니다. 아, 이렇게 상을 받는 자리가 별로 익숙하지가 않은데, 아, 우당 대상을 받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이렇게 경복을 위해 헌신하시는 그리고 애정을 쏟으시는 많은 분들 앞에서 이 상을 받고자 하니 너무 민망하기도 하고 좀 쑥스럽기도 하지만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이 상에 아까 들었, 들으셨다시피 오백만 원이라는 뭐라 그래요? 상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상금이 있는데 이 상금은 전액 가정 형편이 어렵고 어, 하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뛰어난 실용음악과 학생을 위해 전액 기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말씀해주신 대로 정말 잊지 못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제 인생에서 이런 날이 찾아올 거라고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한 미스터트롯을 출연을 결심했던 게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일 년 사이에 어, 제 인생이 정말 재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었고 어, 정말 감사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아, 이 마음 변치 않고 끝까지 항상 늘 감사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